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청년 3명 중 1명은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왜 공무원이 인기인가? 자, 이 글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제가 이 블로그는 아시죠? 어딘지? blog.naver.com sampoet에 들어오시면 있습니다. 설명에도 링크를 해놓으니까 꼭 들어오서 보시고요. 제 블로그와 유튜브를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목에 낚시가 있습니다. 왜 인기인가? 네, 근데 물론 제가 이게 낚시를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제 방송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낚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글에 그러면 주제는 무엇일까? 한번 유추를 해보자면 왜 인기인가? 그 인기 이면에 뭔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하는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죠. 네, 어려웠나요? 처음이? 네, 간단합니다. 일단은 뭐 현실적인 걸 좀 보자면, 자, 우리가 공무원 시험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뭐예요? 경쟁률. 3명 중 1명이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많아요. 많죠. 실제 이제 올해 시험 같은 경우 국가직 9급 시험에서 19만 명 정도가 접수를 했다가 실제는 16만 명 정도가 왔어요. 15, 16만 명 한 그 정도예요. 제가 정확한 숫자 생각 안 나는데 통계해 보면 나옵니다. 어쨌든 간에 자, 그 정도 온단 말이죠. 그냥 15만 명이라고 하자고요. 우리가 15만 명. 근데 실제 뽑는 인원은 5천 명 조금 넘게 뽑았어요. 그럼 15만 명이라고 쳐도 14만 5천 명은 떨어진다는 소리죠. <gasps> 아니, 그렇게나 많이 떨어져? 네, 이거예요, 이거. 경쟁률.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 높은 경쟁률. 뭐 20대 1, 30대 1. 자, 근데 이제 국가직은 그렇고 지방직 시험이 또 있어요. 거기에서 한 3만 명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인원을 뽑거든요. 그러면 아까 15만 명 중에, 네, 15만 명 중에 5천 명 빼고 14만 5천 명, 3만 명 빼고, 네, 그 원래 그게 빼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교집합이 있거든요. 근데 빼고 그냥 14만 명 하자고요. 14만 명. 이 14만 명은 내년을 기약해야 되죠. 경쟁률 너무 높아. 근데 우리가 실질 경쟁률을 한번 보자면, 실제 경쟁률, 실질이 아니라 실제 경쟁률을 보면 국가직은 좀 높아요. 왜? 국가직이란 거는 이렇게 비유를 제가 잘하거든요. 우리가 학교가 있어요. 국가직은 전교 1등을 뽑는 시험이야. 뭐 전교 1등부터 10등까지만 뽑아요. 국가직은. 그러면 지방직은 뭐냐? 반에서 1등에서 한 5등 뽑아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교집합이 있다 그런 게 뭐냐면 반에서 1등 해도 전교 10등 안에 들 수 있죠? 뭐 5등 안에 들 수 있죠? 네, 그런 의미다 생각하면 돼요. 그만큼 국가직은 어렵습니다. 왜? 전국에서 내놓으라는 사람들이 다 와서 시험 보기 때문에. 지방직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본단 말이에요. 분산되는 효과죠. 분산되는 효과. 전국대회, 뭐 지역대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방직 같은 경우는 실제 지금 접수 이후에 나오는 경쟁률이 한 10대 1 정도 됩니다. 10대 1. 국가직은 뭐 30대 1도 되고 40대 1도 되고 뭐 100대 1도 있고 그래요. 직렬마다 좀 다른데. 자, 그렇다고 우리가 도전할 수 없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왜? 그거는 그냥 경쟁률일 뿐이에요. 우리 경쟁률은 공무원 시험에서의 경쟁률이라는 건 되게 단순해요. 뭐죠? 원서 접수한 사람. 빵점도 시험 본다고 등록하고요. 네, 빵점도 공부 안 한 사람도 등록하고 지나가던 아저씨도 등록해요. 공무원 시험 봐야지. 공부 안 했는데 그거 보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이 지금 있어요. 공부도 안 하고 왜 시험 보러 가지? 아니, 그게 공무원 시험이에요. 네, 뭐 경험 삼아 혹시 찍어서 맞을까봐. 네, 물론 이제 이런 분들은 극소수죠. 극소수인데, 자, 우리가 공부를 했다 안 했다는 어디서 결정이 나냐면 보통 과락을 맞았냐 안 맞았냐 이거에 좀 크게 작용을 해요. 과락이란 거는 100점 만점 기준으로 해서 40점 미만이 되면, 예, 그리고 문제 개수로 하면 한 과목에 7개 이상을 못 맞으면, 그러니까 8개 맞으면 일단 과락은 넘기는 거예요. 근데 7개를 맞으면 떨어지는 거예요. 무조건 떨어집니다. 이런 퍼센트가 40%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접수 인원의 응시 인원에 아까 15만 명이라고 그랬죠? 네, 그 중에 40%는 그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1등부터 30등이 한 반에 다 있는데 위에서 1, 2, 3, 4, 5등만 뽑아요. 나머지 6등부터 30등까지가 다 접수는 했잖아 이미. 근데 1등이, 우리 반 1등이 저 30등 보고 쟤가 날 이겨서 1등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불안에 떠나요. 학교 안 다녀보셨어요? 그런 학교는 없죠. 아, 그나마 뭐 1등은 한 2등이나 3등을 견제하겠죠. 그런 의미로 경쟁률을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경쟁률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이미 제가 방송에서 많이 했던 얘기라, 네, 패스하고요. 자, 그럼 왜 인기인가? 예, 그래서 요거 제가 경쟁률 민감하신 분들 많죠. 이미 유튜브 방송도 있고 블로그에도 이렇게 해놨으니까 요 글 중에 보시라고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나라 공무원 시험 열풍이 불었는지를 알아야 돼요. 뭐 가장 큰 건 뭐예요? 많이 뽑기 때문에 많이 온다. <laughs> 이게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 아, 그럼 비유를 해보자. 비유를. 어떤 비유? 만약 서울대 경영학과야. 서울대 경영학과 평소에 뭐 30명, 40명을 뽑았다 치고요. 아, 정확히 몇 명 뽑는지 몰라요 제가. 아, 그냥 쉽게 50명 뽑는다 치고, 자, 50명 뽑는다 치고 올해부터는 500명씩 뽑는데요. 그러면 그냥 실질적으로 그러면 뭐 밑에 대학들 있죠. 연대, 고대, 뭐 서강대, 뭐 쭉쭉쭉쭉 다니던 거기를 이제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어? 나 서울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500명이나 뽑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수능은 좀 다르죠. 왜냐하면 수능은 공부하던 사람이 와서 지원을 하니까. 근데 공무원 시험은 갑자기 10명 뽑는데 보통 10명밖에 안 뽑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우 되게 어렵네 시험 안 들어갔단 말이야. 그런데 갑자기 50명, 100명을 뽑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시험 공부하던 사람이 오는 거죠. 네. 취직하려고 대기업 들어가려고 하던 사람들이 야, 저렇게 많이 뽑으면 뭐 웬만큼 공부하면 다 합격되는 거 아니야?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한 3, 4년? 제가 생각할 때 한 3, 4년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진입이 된 거예요. 이번 정부 들어와서 좀 많이 뽑습니다. 많이 뽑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베이비붐 세대 은퇴. 그러니까 은퇴자가 많으니까 공무원들도 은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은퇴 안 해요? 네, 만 60세가 되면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니게 됩니다. 결국은 네, 퇴직을 하게 되죠. 그 인원이 많이 비는 거죠. 많이 퇴직을 해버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족했던 분들을 좀 많이 채워넣는 부분도 있어요. 경찰, 소방. 네, 이쪽으로 이제 많이 뽑다 보니까 군무원까지, 군무원도 굉장히 많이 뽑습니다. 뽑다 보니까 공무원 시험에 발을 들여놨는데 경찰을 되게 많이 뽑아서 실제로 경찰 굉장히 많이 뽑았거든요. 정경들이 없어져요. 정경들이 의경, 정경이래. 의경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인원은 어쨌든 경찰을 다 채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뽑을 수밖에 없죠. 군인이 없어져요. 그래서 군무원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소방은 원래 모자랐어요. 네, 그것도 싹 다 채워 넣는 거예요. 자, 이러다 보니까 많이 뽑는다, 많이 뽑는다, 많이 뽑는다 다 몰려왔단 말이에요. 몰려와서 경찰 하려던 분이 경찰 좀 어려울 것 같아. 공무원 시험, 9급 공무원 시험 봐도 되겠네? 넘어오시는 분도 있고 거꾸로 넘어가시는 분도 있고. 자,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모수가 많아졌어요. 여기에 이제 불을 확 지른 게 뭐예요? 여러분도 너무 잘 알죠? 네. 뭐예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코로나가 뭐예요? 집에 있는 거예요. 집에 있는 거. 대학생들이 대학을 안 가요. 학교를 안 가고 공부를 사이버 교육만 받다 보니까 시간이 남아돕니다. 학교 왔다 갔다 뭐 여기저기 만나고 다녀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막 남으니까 할 게 없잖아요. 할 게 없고 야, 이렇게 공부해서 나 어디 취직할 수 있겠어? 특히 3, 4학년들 했겠어? 하고 생각하니까 안 되겠다. 뭐라도 안정적인 걸 뭘 찾아야 되겠다. 대기업은 안 뽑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공무원은 항상 뽑는다. 거기다 계속 사상 최대로 뽑고 있었다. 바로 여기로 진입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열풍이 일어난 거죠. 정말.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청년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합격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40대, 50대 없을 것 같죠. 예, 작년에 서울시는 만 58세가 합격했을 정도로 그런 나이에도 굉장히 힘든 거죠. 왜냐하면 청년들도 합격을 못하는데 굉장히 노력해서 합격하신 분이 있다. 40대, 50대, 30대, 30대부터 해서 50대까지도 굉장히 많이 퍼센트가 늘어나고 있어요. 아, 여기서 청년이라고 하는 건 보통 39세를 보통 얘기합니다. 만 39세를 얘기하는데 어쨌든 간에 3, 40대, 50대도 지원을 하고 있는 거가 현실이고 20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네. 그 20대 지금 뭐 20대이신 분들이 본인이 본인 생각을 해보세요. 코로나로 회사 문 닫고 더 이상 신입사원 안 뽑고 경력직만 뽑는다 그러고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없다 보니까 공무원 시험이 뭐 많이 뽑는 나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고, 주위의 정보통들 누구예요? 부모님들이. 야, 너도 좀 시험 봐서 합격하면 안 돼? 너 공부 잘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몰려갈 수밖에 없죠. 안 하고 싶어도 등을 막 떠미는데 어떻게 해요? 야, 코로나 때 보니까 회사는 문 닫아도 공무원들은 회사 가더라. 힘들지만 월급 받고 잘 일하더라. 평생 직장이다. 여기에 이제 혹해서 다들 엄청나게 유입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재작년과 작년, 올해 이 유입되는 인원이 좀 다릅니다. 예전에는 그냥 막 뭐 이렇게 뭐 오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아, 더 이상 할 거 없고 난 점수 또 막 뭐 이거 물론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대학 나와도 할 건 없고 점수도 안 좋고 본인 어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진입했는 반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공부 좀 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들어왔어요. 올해 그 결과가 나왔죠, 이미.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미. 이제 7급도 나오면 아마 네, 제 예상으로는 그래요. 좀 높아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문제 쉬워서 뭐 높아진 거 아니에요. 문제가 쉬워도 점수는 점수예요, 항상. 네, 그만큼 쉬운데도 잘 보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거는 어려워도 잘 보고 쉬워도 잘 보는 사람은 항상 상위에 있다는 거예요. 전교 1등이 문제 쉽다고 전교 10등 해요? 안 하죠, 절대로. 네. 이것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럼 뭐 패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중간쯤 나오는 거 있죠. 왜 그러면 공무원 좋다 그러냐? 예, 좋다 그러냐? 가장 큰 거 지금 정년 보장 안 잘리는 거 최고죠. 요즘은 또 눈치도 잘 안 봐요. 이제 일반 회사 같으면 저도 회사를 다녀봤지만 눈치 많이 봅니다. 뭐 퇴근도 못하고 쳐다봐야 되고, 위에 간부들 퇴근 하나 안 하나 맨날 쳐다봐야 되고, 뭐 주말에 나와서 뭐 어디 갈까 그러면 또 가야 되고, 그쵸? 근데 이제 공무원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본인이 야근할 거면 야근 딱 올려가지고 허가 받고 뭐 이런 식이에요. 야근하면 야근 비용 다 주고요. 네, 다 절차상에 있는 건 다 줍니다. 뭐 대충 얼렁뚱땅은 없어요. 네, 출장 가면 출장비도 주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연가, 이제 연가 우리가 얘기하는 연가가 뭐죠? <laughs> 연차 휴가. 네, 그걸 연가라고 하는데 보통 공무원은 연가나 육아휴직 특히, 네, 이런 거 쓰는데 전혀 뭐, 네, 꺼리낌이 없습니다. 뭐 회사 잘려 이런 거 없어요. 육아휴직 한다고 해서. 자, 요런 부분들이 이제 장점으로 부각되는 거죠. 안정적인 직장이란 게 가장 부각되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비용이 굉장히 작았어요. 진짜로 급여 수준이. 물론 지금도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수당이며 뭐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똑같아지고 어느 순간 더 많아져요. 누구랑. 처음에는 중소기업. 점점 점점 점점. 네. 점점점은 근데 물론 20, 30년 지나야 우리 대기업 정도 뭐 그 정도 가는 건데 어쨌든 굶어 죽을 만큼 주지 않습니다. 이런 거 따져보시래요. 회사 다니다가 잘 나갔어요. 잘 나갔어요. 잘렸어요.
1년 놀았어요. 그러면 1년 얼마가 날라가요? 자기 연봉이 6천이면 6천 다 날라가는 거예요. 1년 놀았으니까. 공무원은 놀 틈은 없죠. 계속 돈은 나오죠. 그렇게 한 두세 번을 놀아보세요. 6천만 원씩. 1억 8천이 날라가죠. 총 급여에서 1억 8천이 날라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나머지 공무원은 계속해서 돈을 받고 있죠. 그런 것들이. 그런데 이제 단점으로 부각되는 게 있죠. 단점으로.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민원. 이게 뭐 커다란 단점이라고 1번 쓴 건 아니에요. 이 1번, 2번, 3번이 순위는 아닙니다. 물론 이게 제가 볼 때는 제일 1번 타자일 것 같아요. 급여가 적다. 본인 생각할 땐 적지만 나중에 평균을 따졌을 땐 그렇게 적은 건 아니다. 물론 이제 오래 다녀야 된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금도 아직까지는 국민연금보단 낫다. 연금이 있죠. 연금. 아까 여기 장점에서 연금을 제가 뺀 이유가 있어요. 연금은 개혁을 자꾸 하려고 하니까 일단은 빼놨는데 오래 다니니까 오래 연금을 낼 수가 있죠. 또 거꾸로. 우리가 일반 회사는 회사 잘리면 국민연금 안 내도 됩니다. 그래서 안 내는 분도 있어요. 네. 유예라 그래요. 유예 시켜놨다가 또 다시 취직하면 또 내고 이 텀이 생긴단 말이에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기타 등등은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런 상황이니까 내가 이런 것만 가지고 이 장점만 가지고 도전하기에는 이거 좀 애매하지 않나? 그럼 단점을 내가 극복할 수 있느냐? 제가 지금 이 글로 하고 싶은 말은 이제부터인 겁니다. 좋다 좋다. 3명 중 1명 들어왔다. 공무원 되기 어렵지만 제가 경쟁률 얼마 안 된다 그랬죠? 공부하면 충분히 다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의 경쟁률이에요. 공부를 안 하면 천년 만년 해도 불합격합니다. 절대로 합격할 수 없어요. 그러면 내가 공부해서 합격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다음은 견뎌낼 수 있을까요? 소위 우리가 뭐 속 시원하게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우리가 대기업 갈 친구가 대기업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다만 지금 안 뽑으니까 어떻게 할 수 없어서 9급 공무원 시험 봐서 합격했어요. 회사를 다녀요. 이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있겠어요? 나는 대기업으로 가야 될 텐데. 왜? 자기 친구들은 이제 대기업에 합격한단 말이죠. 첫 달 월급 딱 둘이 비교해 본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아, 내가 뭐 하려고 지금 공무원 하고 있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둡니다. 대기업의 문이 열리면 글로 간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일단 첫 번째, 공부. 공부 안 하면 합격 못 합니다, 절대로. 근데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누구 3명 중 1명이라도 합격할 수 있어요. 왜? 공부의 점수에 따라 합격시키는 게 공무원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안 하면 죽어도 합격할 수 없지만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고시 공부도 아니고 소위 우리가 생각하는 머리를 엄청나게 써야 되는 공부가 아니에요. 수학 이런 거 없습니다. 과목에.
그렇다면 사교육 뭐 얼마든지 뭐 지난 수십 년 동안 사교육 받아왔다라고도 큰 연관은 없어요. 지금부터 해서 얼마나 할 거냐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부 안 할 거면 그래서 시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공부 안 할 거면 시도도 하지 말고 괜히 들어갔다 돈 버리고 시간 버리면 안 됩니다. 그것처럼 바보짓이 없어요. 돈 버리고 시간 버리는 일. 그리고 가장 많이 생각해 봐야 될 거 두 가지입니다. 남들 간다고 갔다가 합격은 했는데 병을 얻어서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이번 유튜브 방송의 핵심입니다. 무조건 남들이 많이 간다고 해서 나도 가야 되느냐. 직업이란 거 있잖아요. 자기가 못 견디면 절대 다닐 수가 없어요. 학교랑은 다릅니다. 학교는 의무적으로 가잖아요. 어쩔 수 없이. 안 맞으면 절대 다닐 수가 없는 게 회사예요. 직업. 안 맞는데 어떻게 다녀요? 못 다녀요. 1년 다니다 그만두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무원도 역시. 그 인원이 반영이 돼서 사상 최고치를 계속 찍어왔던 거예요. 그만둔 사람들도 꽤 많이 있기 때문에. 한 1, 2년 하다 그만둘 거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사실 왜 그런 얘기하면 3명 중 1명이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3명 중 1명의 자리를 또 뺏게 되는 경우예요. 내가 공무원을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괜히 합격해서 안 다닐 건데 그런 분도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다른 건데 현실 도피성으로 이쪽으로 온다. 현실 도피는 아니죠. 현실 적응. 네, 적응하는 게 맞죠. 사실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취업의 문이 열릴 수도 있거든요. 네, 어쨌든 전혀 나는 이게 아닌데 남들 한다고 억지로 와서 하시는 분도 있어요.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이런 일인지 모르고 왔다가 천년만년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앞쪽만 들으시고 다시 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오신 분도 대단하지만 네, 앞쪽에서 벌써 나가셨겠죠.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최소한 뭘 하는 직업인지는 알아야죠. 한 번도 동사무소, 우체국 뭐 이런 데도 안 가보신 분들이 꿈만 가지고 있어요. 공무원 한가하다는데 뭐가 한가해요? 한번 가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 보세요. 당장 동사무소만 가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 보세요. 그렇게 쉬운 직업 아닙니다. 절대로. 네. 하는 일이 뭐 별거 없잖아. 별거 없는 직업도 아니에요.
가서 한번 꼭 보시고 판단하시고, 그리고 경쟁률 같은 거에 쫄아서 못하겠다 이러지 마시고 공부를 못해서 못하는 거예요. 핑계는 좋아요. 예. 핑계는 좋아요. 어른들은 몰라요. 왜? 경쟁률이 높으니까 떨어지는 거지 뭐. 바늘구멍보다 들어가기 힘들다던데 그 바늘구멍이 얼마나 큰지 주위에 몇 명은 다 공무원이에요. 예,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는 거를 서울대 다니는 사람은 찾기 어렵죠. 우리 친척 중에. 공무원인 사람은 한두 명 나옵니다. 보통. 바늘구멍 아니죠. 네, 바늘구멍 아닙니다. 핑계 댈 땐 좋지만 본인 인생에 있어서는 크게 도움되는 얘기는 아니니까. 자, 첫 번째, 공부해야 된다. 합격하려면 공부해야 된다. 그러나 공부하기 전에 내 목표를 좀 정해보자 이거예요. 이게 아니라면 굳이 들어올 필요 없다. 소위 얘기하는 경쟁 치열한데 뭐하러 들어와요. 그 다음 두 번째, 경쟁 치열하지 않다. 공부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이 완전히 비율상으로 볼 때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사람이 오히려 얼마 되지 않아요. 신기하게 다 무늬만 공시생이에요. 신분상 공시생일 뿐이에요. 자, 그런 것만 잘 아시면 합격 가능하고, 학교에서 못 다닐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다. 네, 이것도 저도 아닌 방송이 됐지만 결론은 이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